오늘은 지난 시간에 의해서 어, 환경에 대한 지문 계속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여기서부터 한번 다시 해보죠. 죄송합니다. For another thing. 자, 앞에 에너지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이점을 설명했죠. 또 한 가지 것은 the elevator is located out of sight and the stairway offers beautiful views of the city, which encourages people to take the stairs. 했어요. 자, 엘리베이터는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locate는 위치를 찾아내, 찾아내다지만 비동사 플러스 피피는 locate, be located가 되면 위, 위치, 어디 어디에 위치하다의 뜻이 됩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는 out of sight, 시야 밖에, 즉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 위치하고 and the stairways, 그런데 계단은 말이죠. offers, 제공해주고 있어요. 뭘? 아름다운 beautiful views of the city, 그 시애틀의 아름다운 광경을 그대로 제공해 주죠. 그러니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없는 엘리베이터를 찾겠어요? 아니면은 계단을 그냥 오르겠어요? 당연히 계단을 오르겠죠. 그래서 which 이렇게 해서 그것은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용법, 그리고 그것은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encourage, encourage 용기를 줍니다. 또 inspire 영감을 불어넣죠. 누구에게? 사람들에게 뭐 하라고? Take the stairs, 계단을 취해라 라고 영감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자, encourage 얘기했지만 영어의 모든 오형식 동사는 encourage와 다 같습니다. 같은 형태를 취합니다. 목적어, 목적 보어는 to부정사 취하죠. 이런 동사가 그럼 몇 개 있냐? 아, 수 없습니다. 여러분 뭐 쉬운 거부터 tell, want, ask, advise, order 아, 등등 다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영어에서는 이렇게 to 부정사를 목적보어로 취하지 않는 그러한 동사가 있죠. 그런 걸 특별히 우리는 사역동사라고 불러요. Have, make, let를 가르치죠. 얘네들은 목적 보어로 원형 부정사를 씁니다. to 부정사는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그 점을 명심하시고, 그래서 우리는 특별히 사역동사라 부르고 그 사역동사만 또 파트를 정해서 공부를 하게 되죠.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아무튼 해, 사역동사의 have는 경험이나 아, 또는 가벼운 부탁 이런 걸 나타내고요. make는 약간의 강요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let은 허락의 의미가 있는 사역동사입니다. 이 정도 알아두시고 다음 문장 이어가겠습니다. In summertime, build blinds on the outside of the windows automatically adjust depending on the angle of the sun to manage the temperature inside the building. 여름철에 계절을 나타내니까 당연히 전치사 in이고요. 여름철에 blinds on the, on the outside of the windows. 자, 주어가 뭐고 동사가 뭔지 긴 문장에서 찾으면 되겠죠? 여기서 주어는 뭐겠습니까? 네, 그렇죠. 블라인드가 주어고요. 동사는 맞습니다. adjust. 그래서 해석하면 blind는 adjust, 조절된다. 여기서 adjust는 타동사가 아닌 어, 자동사로 써있기 때문에 뭐뭇을 적응시키다, 조절하다가 아니라 조절되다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조절되다. 그래서 여름철의 블라인드는 조절됩니다. 이게 끝입니다. 나머지 사이사이에 껴있는 것들은 부가적인 정보를 독자에게 제공하는 거죠. 한번 보시죠. 자, 블라인드. 어떤 블라인드입니까? 그렇죠. 창문 on the outside of the window. 창문들 바깥에 붙어 있는 블라인드는 이렇게 되는 거죠. 주어고요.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조절됩니다. 여기서 depending on이 나오는데 이 depending on은 전치사 구로서 뭐뭐에 따라 뜻입니다. 뭐뭐에 따라. The angle of the sun, 태양의 각도에 따라 조절됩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manage the temperature. 온도를 manage, 관리하기 위해서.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Inside the building, 빌딩 안에. On cold winter days, a special heat pump system absorbs heat from deep in the ground. 자, 이번엔 겨울철에는 어떻습니까? 겨울철에는 전치사 on을 썼죠. 왜냐하면 day라는 날을 어, 받았기 때문입니다. 계절을 받지 않고. 자, 그래서 겨울철, 차가운 겨울철에 겨울의 날들에서는 a special heat pump, 특별한 열 펌프 시스템이 주어 흡수합니다. 뭘? 열을 from deep in the ground, 저 땅속 깊이에서 열을 흡수합니다. And then, 그리고 나서 the system, 여기서 the system은 a special heat pump system을 얘기하죠. 시스템은 transfers, Transfer는 옮기다입니다. Trans라는 게 바꾸는 개념 아닙니까? Transgender, transmit 뭐 이런 많잖아요. Transfers this heat, 이 열을 땅속 깊이 흡수한 열을 into 어디로 옮깁니까? The building 안으로 옮기죠. 자, while 뭐뭐 하면서, 뭐뭐 하면 동안, 뭐뭐 하면서 triple pane, 삼중 pane 창틀이죠. 삼중 창틀 window가 provide, provide 제공하면서 뭘? 아주 fantastic insulation, 환상적인 단열을 제공하면서 그 어, 열 시스템이 열을 빌딩 안으로 집어넣는 거죠. Insulation, 단열. 열을 나가지 않게 차단시키는 걸 insulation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 문장. The roof of the Bullitt Center has holes that collect rainwater. The roof of the Bullitt Center has holes that collect rainwater 그랬어요. 자, 보시면 그 시카고, 아, 시애틀에 있는 Bullitt Center의 지붕은, 여기서 지붕이 주어가 됩니다. 지붕은 has 가지고 있습니다. 뭘 가지고 있어요? Holes, 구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구멍을 가지고 있어요? 빗물을 collect, 모으는 구멍을 가지고 있죠. 제한적 용법의, 용법의 관계 대명사가 선행사인 holes를 한정하고 있습니다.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한적 용법의 관계 대명사이고 이거는 주어의 역할을 했지 않습니까? 선행사가. 또 관계 대명사도 이 선행사를 받는 대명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주어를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주격 관계 대명사라 부릅니다. 여러분, 다음에 제가 관계대명사 있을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지만 지금 간단히 얘기하지만 어, 관계대명사 절을 만드는 건 너무 간단해요. 관계대명사 자체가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관계대명사가 뭐냐고 동생들이 물을 때 뭐라고 답하겠어요? 그렇죠. 관계대명사는요, 절과 절을 연결해주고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 겸 대명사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관계대명사를 우리가 공부할 때 꽤나 어려움을 많이 겪는데요. 관계대명사 절을 만들 때는 아주 쉽습니다. 여러분, 관계대명사 절은 뭡니까? 반드시 뭐가 있습니까? 선행사가 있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절은 그 선행사의 명사를 수식하는 절이기 때문에 형용사절입니다. 관계대명사절은 형용사절이에요. 물론 선행사가 없는 관계대명사 what 같은 것도 있지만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절을 만들 때는 아주 쉽습니다. 예를 들면 이 문장 the horse that collects rainwater 한번 제가 막 바꿔볼게요. 자, 원래 horse 이런 문장이 있다고 칩시다. 관계대명사 절을 만드는 건 아주 쉽다고 얘기했죠. 관계대명사 절을 만들 때는 무조건 명사를 문장 앞에 놓으면 됩니다. 주격 관계대명사를 만들려면 주어를 앞에 놓고요. 목적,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만들고 싶으면 목적어를 문장 앞에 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 두 가지로 될 수 있습니다. 하나는 horse도 명사죠. rainwater도 명사입니다. 이 두 개 다 앞으로 문장 앞으로 놓을 수 있습니다. 먼저 horse를 앞에 놓, 놔보겠습니다. rainwater. 이럴 때는 변화가 없죠. 왜냐? 어차피 horse, horse는 문장 앞에 있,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굳이 쓴다면 여기에다가 사물이니까 which나 that을 쓰면 되는 거죠. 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이죠. 그래서 요만큼이 이렇게 꾸며지는 절인 관계대명사 절이고요. 다음 여기 필기할 데가 없으니까 밑에다 해보겠습니다. 다음 rainwater를 목적으로 삼잖아요. 목적어잖아요. 이 rainwater를 선행사로 한번 해봅시다. rain water 그리고 나머지 문장 그대로 쓰면 돼요. horse collect 됐죠? 그럼 관계대명사 절이 끝난 겁니다. 그럼 여기 rain water, water와 horse 사이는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 목적격이 생략됐죠. 왜? horse가 주어인데 collect 타동사고 목적어가 없지 않습니까? 영어는 짝, 짝 개념의 언어인데 타동사에 짝이 없어요. 여기 있지 않습니까? 목적어가 여기 이쪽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부릅니다. 이와 같이 관계대명사가 불완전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이럴 땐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주어가 없잖아요. 동사하고 목적어만 있지 않습니까? 이, 이 밑에는 어떻습니까? 여기는 주어와 동사가 있는데 목적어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불완전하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that절과 관계부사절과의 와는 달리 말이죠. 자, 이 정도 공부하시고요. 나중에 시간 있으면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어, Bullitt Center 지붕에는 구멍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구멍이 rainwater를 수집한다는 얘기입니다. 모은다는 것입니다. This 이 this water is stored. 이 뭐 빗물은 store 저장하다 아닙니까? 근데 be동사 플러스 피피니까 저장됩니다. 수동태로. 얘는 어디 안에? An underground tank. 한 땅 속에 있는 탱크 안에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and나 or 나올 때는 등위 접속사, 접속사가 나올 때는 병렬 연결이니까 뭐하고 병렬되는지 항상 보셔야죠. 물론 is가 나와 있는 걸로서 is stored, is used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this water가 생략돼요. 이 물은 is used, 사용됩니다. Throughout the building, 빌딩에 쭉 걸쳐서 빌딩 전체에 사용됩니다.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접속사 아닙니까? 당연히 뒤에 절이 나왔죠. 주어 동사, 주어와 use라는 동사가 나옵니다. 아무튼 뭐 even though 대신에 그냥 though를 써주셔도 되고요. 음, 여러분 많이 아는 거니까. 비록 the building이 오로지 uses 사용합니다. About five hundred gallons of water per day. The tank can hold up to fifty-six thousand gallons. 자, 보시면 숫자 앞에 여러분 about이 나오잖아요. 그럼 무조건 이거는 뭐뭐에 관하여 하시면 안 돼요. 대략 이렇게 번역하면 됩니다. 대략 오백 갤런 per day는 하루당 하루에 오백 갤런의 물을 빗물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 빌딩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the tank는 can hold 담다, contain 담을 수가 있어요. Up to 뭐뭐까지 오만 육천 갤런까지 담을 수 있어요. 겨우 오백 갤런 쓰는데 오만 육천까지 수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엄청나게 큰 탱크죠. 자, even though the building only uses about one hundred gallons of water per day, the tank can hold up to fifty-six thousand gallons 그랬어요. 비록 그 빌딩은 오로지 하루에 오백 갤런의 물을 사용할 수 있, 있지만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탱크는 오만 육천 갤런까지 담을 수가 있습니다. Finally, 마지막으로요. The Bullitt Center has a unique toilet system. 자, Bullitt Center는 아주 독특한 화장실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Unique toilet system을 가지고 있습니다. That 보십시오.
That 다음에 transforms라는 동사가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주어가 완전하지 못하죠. 주어가 없으니까. 그 주어는 바로 a unique toilet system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죠. 폼은 형태 아닙니까? 그래서 trans는 아까 바꾸다 그랬으니까 형태를 바꿉니다. 뭘 바꾸냐? 인간의 쓰레기, human waste, 오줌이나 똥을 into fertilizer, 비료로 바꾸죠. 비료로 바꿉니다. 자, into라 이런 뭐뭐로 바꾸다라는 into 전치사를 우리는 그 turn A into B 때도 쓰잖아요. Turn A into B, A를 B로 바꾸다. 이런 전치사를 상태 변화 전치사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여기 인간의 그 분비물을 fertilizer, 기름으로 바꾼다 그랬는데 우리 지난 시간에 fertile 배웠죠. fertile 또는 fertile, fertile. 이게 무슨 뜻이었어요? 그렇죠. 기름진 형용사죠. 기름지게 하다가 fertilizer. 거기다가 이알을 붙여서 비, 기름이 되, 아니, 비료가 되는 겁니다. 비료는 manure 또는 compost 이런 동의어가 있겠습니다. 다음, Thanks to these amazing features, the Bullitt Center will have its own steady supply of water and elect- electricity and will avoid utility bills for the next two hundred fifty years. 그랬어요. Thanks to 뭐 잘 아는 단어죠. 뭐뭐 덕택에, 뭐뭐 때문에. 한번 쭉 써볼까요? 이왕 종합해서. 자, 제일 쉬운 게 because of고요. 그리고 due to, owing to, 그리고 by dint of, on account of, grounds of, By virtue of 이런 것들이 다 뭐뭐 때문에, 뭐뭐 덕택에 뜻입니다. 참고로 알아두세요. 자, these amazing features. 이 amazing은 놀라게 하다는 동사에서 나온 분사죠. 그런데 분사가 이 amazing 같은 경우는 거의 형용사화 돼버렸어요, 완전히. 아무튼 이 놀라운 특색, 특징, features. 이게 뭐 trait 정확히 써졌네요. trait, 특성, 특질, quality 이런 것들이 특성, 특징이 되겠습니다. 놀라운 characteristic도 되고요. Characteristic, characteristic, trait, quality 다 특질, 특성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를 아, 더, 이런 특성, 놀라운 특성 때문에 the Bullitt Center will have its own 그 그것의 소유격이죠. 이거 조심하라고 그랬죠. 소유격입니다. 이거 혼동하면 안 돼요. 이건 뭐의 약 축약형이에요? It is의 축약형입니다. 그것의 자신의 꾸준한 steady supply 공급 of water 물의 공급을 가지고 있죠. 왜? 빗물을 받았으니까. 그리고 electricity 전기도 아까 위에서 말했죠. 전기도 꾸준히 공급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and 그 센터는 and will avoid utility bills. 뭘 피할 수가 있어? Avoid는 피할 것이다. Avoid 피하다. Utility bill은 미국 가정집에서 나타내는 요금인데요. 내는 요금인데 전기세나 주로 수대, 수도세 정도를 아, utility bill이라고 그래요. 이걸 피할 수가 있습니다. For the next two hundred fifty years. 다음 이백오십 년 동안을 이런 utility bill을 안 내고 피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The building's creators hope that it will inspire others to embrace green architecture and take practical action for sustainability 그랬어요. 이 빌딩의 creator, 제작자죠. 만든 사람은 hope, 희망하고 있습니다. That 이하를. 그것이 즉 이 빌딩이 will inspire 나와 있습니다. 아까 inspire 나와 있죠. Encourage 같은 말이에요. Motivate, stimulate 자, 고무를 시킵니다. 누구를? 사람들, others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에요. 다른 사람들을 고무를 시켜요. 뭐 하도록? to 부정사, 목적 보어 나오지 않습니까? 모든 오형식 동사가 목적 보어를 거의 to 부정사를 취합니다. 행위를 취할 때는. 근데 사역동사는 원형 부정사를 취하죠. 그래서 따로 사역동사를 여러분이 공부하는 거예요. 자, embrace는 여기서 원래는 껴안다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채택하다. 채택하다 뜻이 됩니다. Embrace, 채택하다. 또는 어, 채택하다. 그리고 다른 말로는 adopt 이런 뜻이 되죠. Green architecture, 즉 green 여기서 친환경적 건축물을 채택하게 만드는 거죠. 여기서 자, inspire 목적어 to부정사, 목적어로 하여금 to부정사하게 고무시키다, 시키다의 뜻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혹시 사역동사가 아닌가 생각하는데 사역동사는 오로지 세 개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오형식 동사들도 다 시키다는 뉘앙스, 의미를 가지고 담고 있어요. 그 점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이런 친환경적인 어, 건축물을 채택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또 자, 병렬 연결, 등위 접속사 나왔어요. 뭘 연결하겠습니까? 잘 보세요. Take. 그렇죠. 이 앞에는 to가 생략됐습니다. Inspire others to. 이러죠. 또 사람들로 하여금 뭐하게 만든다고요? Take, 취하도록 만들어요. Practical action, practical 실질적인 실질적인 액션을 취하게 만듭니다. For sustainability, 바로 지속 가능성에 대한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까지 지금 본문을 다 나갔는데요. 시간이 좀 여기까지만 하죠. 여기까지만 하시고 다음에 문제풀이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제가 오늘 배운 것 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관계대명사의 쓰임과 그리고 오형식 동사 encourage 목적어 to부정사, 뭐 tell, ask 너무 많죠. invite, lead, 뭐 오형식 동사의 목적보어 to부정사 이런 것들만 좀 알아두시고 전체적 의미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listening today. Okay, I'll see you next week. Okay, thank you. Bye.